안녕하세요, 권호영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분양 현장입니다. 총 스물일곱 개 동 약 이백이십 세대의 대규모 신축빌라 분양 현장이고요. 십구 동까지는 분양이 모두 완료가 됐고 이십 동부터 이십칠 동까지 이천십구 년에 새롭게 분양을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타입은 복층 타입이고요. 아, 복층의 실사용 면적은 위아래 포함해서 사십오 평인 타입입니다. 영상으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어, 대단지 신축빌라 분양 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이쪽에 이미 다 입주를 끝 마쳤고요. 새롭게 분양하는 곳은, 어, 이쪽입니다. 네, 이쪽 단지가 지금 저 밑에까지 새롭게 분양을 시작한, 어, 신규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초등학교가, 어, 가깝게 있는데요. 아침에 오전에 세 번, 그리고 하교할 때 한 두 번 정도 통학 차량을 운행을 하고 있는 초등학교라서 초등학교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주변으로도 도보로, 어, 병원이라든지 중대형 마트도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위치에 있는 현장입니다. 다만 지하철은 네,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지 않고 버스를 타셔야지만 서울 광화문이나 뭐 은평구 이쪽으로 좀 나가서, 어, 출퇴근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촬영을 할 타입이 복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복층을 촬영할 수 있는 곳이 분양이 끝난 십구 동 밖에는 없어서 분양팀의 협조를 구해서 십구 동을 좀 촬영을 하는 건데요.
비밀번호 계좌를 입력하십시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이 십구 동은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십구 동만, 아, 엘리베이터가 없는 거고, 이 뒤로 이십 동부터 이십칠 동까지는 한 개 동을 제외하고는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어, 운동에서 열심히 세대 현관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쪽에 두 칸짜리, 그러니까 우측으로 두 칸짜리 신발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저 아래 보이는 거는 두꺼비 집입니다. 네, 두꺼비 집이 신발장 안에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자, 거실이 지금 불을 켜놨는데 남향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 해가 잘 들어오는 게 보이실 거고 불을 꺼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어, 이렇게 집이 밝은 이유는 이 앞에 거실 앞과 어, 이 거실 주방 뒤로도 전혀 막힘이 없어서 집이 이렇게 밝습니다. 자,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앞으로 전혀 막힘이 없어서 이렇게 막힘이 없기 때문에 집이 불을 꺼도 밝다라는 거, 이게 십구 동의 장점입니다. 자, 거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주방 볼게요. 이렇게 생긴 거실이다 라는 거. 자, 그리고 이 뒤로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일랜드 식탁이 어, 좀 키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바 의자를 갖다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바 의자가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앞쪽으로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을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식탁을 설치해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는 지금 보시는 계단 옆에, 예, 이쪽인데 여기에 사이즈를 재보면 두 대를 설치할 수 있는 자리이기는 합니다. 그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데 두 대를 모두 설치를 하면 저 끝에 있는 수납장을 사용을 못하니까 어, 저 수납장 사용 안 해도 된다. 그럼 나란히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어, 좀 보기 안 좋다 그러면 여기에는 한 대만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추가 김치냉장고는 다용도실에다가 또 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주방은 전부 상하부장 화이트톤인데, 예, 한샘 정품입니다. 그리고 메인 쿡탑은 삼 구 가스레인지인데 지금 현재 입주 전이라서 설치를 미리 안 한 것 뿐이에요. 당연히 도시가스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에다가, 예, 세탁기 배치하시고, 그리고 김치냉장고는 이쪽에 따로 한쪽에다가, 어, 설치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도, 어, 그래도 평수에 비하면, 음, 상당히 좀 넉넉한 편이다. 왜냐하면 김치냉장고랑 세탁기랑 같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딱 나란히 배치하면 참 좋을 냉장고 자리인데, 어, 그게 제가 볼 때는 조금 보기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런 공간이 또 하나 숨어 있는데요. 여기는 계단 밑에 이렇게 서비스 공간입니다. 그래서 청소도구 같은 거 여기에다가 이렇게 닫아서 보관하셔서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쪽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 보시는 것처럼 칸막이 샤워 부스, 그 다음에 샤워기, 샤워 공간은 요 정도, 세면대와 양변기 쪽의 공간 요 정도입니다. 어, 넉넉한 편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위로는 전부 수납장입니다. 음, 앞엔 거울이고요. 이렇게 수납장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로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전체 방이 네 개입니다. 밑에 두 개, 위에 다락에 두 개 이렇게 있는데, 먼저 작은 방을 좀 보면 작은 방은 좀 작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방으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안으로 베란다가 있는데 원래는 이 베란다는 어, 없는 겁니다. 예, 원래 이, 이 앞에 지금 샤시 달려 있고 위에 천장까지 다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 베란다 공간은 추가로 어, 입주자가 선택을 해서 공사를 할 수 있는 추가 옵션 사항이에요. 그래서 공사비는 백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백만 원을 어, 비용을 추가를 하시면 이렇게 이 방 안에 베란다를 만들 수 있고, 필요 없다 하시면 이 공간은 그냥 뻥 뚫려 있는 공간입니다. 네, 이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안방입니다. 자, 제가 방이 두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그 이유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안방은 또 상당히 넓습니다. 그런데 위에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거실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안방 욕실이 있는데 안방 욕실은 어, 좀 협소한 편입니다. 이 위에는 이렇게 수납장이고요. 여기에는 그냥 위에 이렇게 어, 거울 앞에 이렇게 선반되어 있으니까 이 위에다가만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공간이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샤워기는 달려 있는데 여기 이렇게 달려 있죠? 달려 있는데 좀 공간이 협소한 편이라서 아무래도 샤워 같은 거 할 때는 메인 욕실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로 엄청 큰 드레스룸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아래층에 두 개가 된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화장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미닫이문으로 드레스룸을 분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요. 미닫이문으로 분리를 해놨고, 자, 드레스룸인데 보시는 것처럼 진짜 넓습니다. 거의 뭐 작은 방 하나 수준이니까 여기를 설계를 할 때 밑에 방을 세 개를 안 만들고 하나를 안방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을 엄청 크게 쓸 수 있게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복층에도 방이 두 개 있으니까 아래층에 꼭 방이 세 개일 필요는 없겠죠. 오히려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 시스템 행거로 다 만들어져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크니까 짐이 많다면 또 이런 거를 선호하실 수 있겠죠. 이런 드레스룸이 안방 안으로 있습니다. 환기창은 양쪽으로 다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사이즈 역시 제가 자막으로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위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래층은 다 살펴보셨고요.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한번 틀어서 올라가게끔 되어 있고, 틀어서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경사가 있다는 느낌은 들지는 않네요. 자, 올라오면 여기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자, 여기가 전체 거실에 해당하는 공간입니다. 다락층의 거실이죠. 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도. 자, 그리고 이쪽으로 끝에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방, 방도 저 끝에까지 제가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창문 있는 데까지 와야 제가 이렇게 살짝 숙여야 될 정도니까 거의 대부분의 모든 공간을 서서 이용하실 수가 있는 층고 높은 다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사이즈는 제가 자막으로 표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넓은 방입니다. 네. 자, 여기 층고 역시, 이 거실의 층고 역시 이 방에서 보셨던 거랑 거의 동일합니다. 저 끝에 정도 가야 제가 살짝 숙여야 되니까 상당히 높은 층고의 다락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복층에 욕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장이 이렇게 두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되어 있고 샤워기, 그리고 공간이 요 정도입니다. 꽤 넓은 복층의 욕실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쪽 방, 예, 복층의 작은 방입니다. 복층 작은 방도 저 끝에만 이렇게 어, 밑에 빠져 있는 거 빼고는 충분히 성인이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나가서 보겠습니다.
자, 테라스의 view 일단 보시는 것처럼 앞이 막힘이 없습니다. 막힘이 없어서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전체 크기는 요 정도입니다. 뭐 엄청난 길이의 테라스예요. 그래서 테라스도 상당히 크고 넓다. 폭도 마찬가지고 길이도 그렇고요. 그리고 저 뒤에 야산까지 보이는 공기도 좋고 view도 좋은 그런 테라스 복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도 막힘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내유동에 위치한 복층 타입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기는 분양이 완료된 세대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를 촬영을 한 것은 지금 추가로 이천십구 년에 분양을 하는 나머지 동들의 복층이 공사가 마무리가 안 됐어요. 그래서 여기를 촬영할 수밖에 없었고, 크기와 구조는 대부분 지금 제가 촬영한 세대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요 정도 크기와 요 정도 사이즈 되는 복층을 찾고 계신다 그러면 나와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 등의 기타 상세 정보는 제가 영상 더보기 설명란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게 기재를 해 드릴 거고요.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이억 초반에서 중반이 넘어가지 않는 사십오 평 정도 되는 복층을 찾으신다면 이 현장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